이 도시에 살아야 되는 분들이 있단 말이에요. 제가 어제도 그런 작은 도시, 소도시 임장을 다녀왔는데, 안녕하세요. 세비티입니다. 오늘 잠깐 또 시간이 남아서 저희 소치님들의 상담을 좀 해드리려고 합니다. 일단은 제 댓글에 남겨주신 좀 이야기 좀 읽어드리고요. 그것에 대한 제 생각을 좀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근데 저는 이런 상담을 해드릴 때마다 제가 느끼는 게 뭐냐면, 완벽한 선택은 없다는 건 진짜 맞아요. 어떤 분들에게는 제가 드리는 이 플랜이 또 맞을 수도 있고요. 어떤 분들에게 맞지 않을 수 있죠. 그 가장 중요한 부분은 내 상황에 따라 이게 다르기 때문에요. 저는 그런 부분들을 잘 생각을 해서 이렇게 적용을 해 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일단 질문을 먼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비티님 안녕하세요. 저는 광주 광역시에 살고 있는 외벌이 가정주부입니다. 현재 6억 정도 하는 신축 아파트 한 채를 소유하고 있습니다. 자녀는 초등학생 2명입니다. 현재 종잣돈은 1억 정도 모은 상황입니다. 그런데 이 6억짜리 집이 한 채 있는 상황에서 요거는 계속 보유를 하고 추가로 전세끼고 매매를 하고 싶은데 어떻게 하면 좋을지에 대한 이제 플랜을 얘기해 주셨어요. 그래서 요걸 한번 적어보겠습니다. 일단은 첫 번째는 이분께서 그 서울의 2급지, 서울 2급지 요거를 전세를 끼고 매매하는 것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하셨고요. 두 번째는요. 이 광주, 지금 광주에 살고 계시니까 이 광주에 전세를 끼고 사는 것에 대해서 생각을 하셨어요. 세 번째는 요 광주 말고 그 외에 지방 광역시에 투자하는 건 어떨까? 네 번째는 요거 말고 도시의 규모가 더 작은 소도시, 여기에 투자하는 게 어떨까에 대한 부분이에요. 그래서 요것에 대해서 일단 조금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근데 일단은 이 선택지가 너무 많으면 우리가 선택이 힘들 수 있잖아요. 그쵸? 그래서 일단 여기서 정리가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일단은 서울에 뭐 사는 거 당연히 괜찮겠죠? 괜찮다. 광주에 사는 것은, 광주에 집을 한 채 더 사는 것은 일단은 내가 살고 있는 곳이니까 잘 알겠죠. 그래서 이것도 해볼 수 있죠. 그러면 이걸 할 때 꼭 광주가 아니라도 다른 광역시들도 같이 검토할 수 있겠죠. 이렇게 묶을 수 있고, 나머지 세 번째는 소도시인데요. 근데 요것도 이 도시마다 달라요. 대부분 지금 소도시, 도시 규모가 작은 곳들이 힘든 상황인데 그 중에서도 잘 가는 곳도 있거든요. 이것도 선별할 수 있죠. 그렇죠? 그래서 요렇게 나눠서 조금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 서울에 2급지를 사는 건요. 사실 지금 가용할 수 있는 돈 이분이 1억을 모으셨고요. 여기다가 대출을 1억 정도 더 받아가지고 이제 2억이란 돈으로 하겠다고 했는데, 우리가 매매와 전세의 갭을 가지고 서울에 있는 2급지를 찾아보잖아요.
2억의 갭으로 살 수 있는 게요. 아무리 20평대라 해도 그렇게 괜찮은 거 살 수가 없어요. 그렇죠? 그래서 저는 일단 이 부분에 대해서 내가 2억을 가지고 지금 사기에는 내가 생각보다 상품성이 너무 떨어질 수 있다는 부분을 고려해야 된다 생각합니다. 그래서 요거는요, 사실 서울만 정답이 아니라요. 오히려 그냥 경기도, 이 경기도로 조금 넓히는 거예요. 수도권 넓히는 거죠. 넓히게 되면 여기서도 우리가 이 2억이란 돈을 가지고 그렇게 상품성이 좋은 건 살 수 없습니다. 하지만 정말 구도심. 그 예전부터 여기가 되게 상권이 좋고 학군이 좋고 잘 돼 있는 곳들 있잖아요. 요런 곳들은요, 2억이란 돈으로 가능한 곳들이 있어요. 그쵸? 그런 선택은 가능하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런 곳들을 좀 잘 살펴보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지금 광주. 지금 살고 있는 광주광역시에 전세를 끼고 사는 것에 대한 부분인데요. 근데 위로 우리가 실거주랑은 다르잖아요. 이 투자라는 것은. 그래서 요걸 알려면 지금 광주의 흐름이 어떻게 되어 가는지를 아셔야 됩니다. 그래서 요것도 제가 한번 아실 사이트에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실에서 제가 광주의 흐름이 어떤지 가격 분석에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보면 지금 광주 해서 가격 지수로 보시잖아요. 당겨서 보면 지금 흐름이 어떤지 보면 매매 지수 같은 경우에는 계속 하락하고 있죠. 그럼 전세는 어떨까? 전세도 계속 빠지다가 이제 조금 정체가 되죠. 그럼 지금 일단은 매매와 전세 모두 분위기가 그렇게 좋은 건 아니라는 거죠. 그렇죠? 근데 이건 비교를 해봐야 되죠. 어떻게 비교하냐면 지금 경기도에 있는 도시들은 어떻게 가지라고 했을 때 저희가 뭐 경기도의 용인 같은 곳들 보면 그래도 전세가 확실하게 올라가 주잖아요. 그렇죠? 아니면 다른 곳들, 하남 같은 곳들, 여기도 전세가 확실히 올라가 주죠. 다르다는 거죠. 그렇죠? 그럼 서울은 어떨까? 서울은 또 확실히 올라가 주죠. 전세는, 그쵸? 전세가 반등이 빠르잖아요. 근데 광주는 아니다. 그럼 상대적으로 서울 수도권보다 광주 같은 곳들은 더 느릴 수 있다라는 거 판단할 수 있죠. 그리고 광주의 흐름도 봐야 돼요. 그럼 입주가 많은가? 미분양이 많은가? 봐야 되죠. 그럼 광주의 입주 물량을 보면 입주가 22년에 많았다가 줄었다가 24년에 살짝 많았다가 다시 줄거든요. 저는 요 정도는 크게 리스크는 아니라 생각해요. 그렇죠? 그래서 어떤 곳에 지금 입주가 있는지를 여기서 좀 잘 보시면 중요하고요. 입주 물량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건 미분양이겠죠. 미분양을 보는 거죠. 그래서 광주를 선택을 하면 일단 다행인 거는 미분양이 이렇게 당겨서 보면 예전에 비해서는 미분양이 그렇게 많은 건 아니거든요. 지금 미분양이 최근에 한 500개 정도 됐다가 조금 늘고 있긴 해요. 근데 위험한 수준은 아니죠. 광주 인구수가 141만 명 정도 되는데 여기에 0.1%라고 했을 때는 한 1,400개 정도 되죠. 아직 거기에는 도달하지 않았죠. 하지만 최근에 조금 늘기 때문에 이게 더 많아지는지 잘 체크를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이분께서 전세를 끼고 광주에 산다 하면 일단 전세가가 중요하겠죠. 전세가. 근데 지금 아직까지 광주의 전세가가 서울 수도권에 비해서는 그렇게 상승의 속도가 빠르지 않거든요. 그래서 오히려 이렇게 전세가가 좀 상대적으로 낮게 되면 내 돈이 많이 들어가겠죠. 그래서 만약에 내가 투자로 접근한다 했을 때는 광주에 사시는 것보다는 서울이나 수도권에 사는 게 더 낫겠죠. 그래서 저는 요걸 가지고 좀 판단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광주 말고 아예 다른 광역시나 아니면 그런 소도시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요것도 검토를 할 수 있어요. 근데 지금 대부분의 광역시가 광주와 거의 비슷하거나 아니면 광주보다 흐름이 더 안 좋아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투자로 보기에는 적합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히려 저는 서울 수도권을 더 적극적으로 보는 게 맞다고 생각하고요. 소도시도 마찬가지인데요. 대부분의 소도시가 지금 흐름이 좋진 않지만 일부 이 소도시들 중에서도 잘 반등한 애들이 있어요. 매매도 잘 올라가고 전세도 잘 올라가는 애들이 있습니다. 그걸 찾을 수 있다고 하면 요것도 할 수는 있겠죠. 근데 소도시는 장점이라고 하면요, 이런 게 있어요. 어떤 그 도시에서요, 갑자기 정말 특별한 곳이 생기는 거예요. 특별한 곳이라 했을 때 소도시는 어떤 곳을 좋아하냐면 신축을 되게 좋아하고요. 그중에서 만약에 브랜드가 들어온다, 너무 좋아해요. 그래서 그런 곳들은 어떻게 보면 대체할 수 없는 곳이 되죠. 그러면 우리가 아, 여기 소도시니까 별로겠지라고 무시하지만 꼭 이 도시에 살아야 되는 분들이 있단 말이에요. 제가 어제도 그런 작은 도시, 소도시 임장을 다녀왔는데 그거 같은 경우는 제일 제가 좋은 곳부터 가봤죠. 여기 왜 비싸지? 왜 여기가 이 정도 하지라고 했을 때 여기 주변에 공공기관들이 다 들어와 있어요. 다 들어와 있고 여기에 정말 상권이나 뭐 학원가나 그리고 아파트들이 정말 신축 아파트들이 밀집이 되어 있거든요. 그 주변은 자연환경 너무 잘 돼 있어요. 대체할 수 없는 거, 대체할 수 없는 거. 여기는 사람들이 여기를 선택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는 거예요. 그쵸? 그런 곳이라 했을 때는 수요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곳을 잘 찾으면 되고요. 근데 정말 주의할 점은 매도에 대한 부분이에요. 왜냐하면 소도시는 아무래도 도시의 규모가 작기 때문에 그래서 이게 빨리 올랐다가 상대적으로 광역시나 규모가 큰 도시보다는 빠르게 이게 내려갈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조금 유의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지금 광주에 살고 계신 분인데 이분께서 또 투자로 어떤 곳을 봐야 되나에 대해서 좀 상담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뭐 투자라는 것은 사실 어떤 내가 사는 곳과는 상관없잖아요. 내가 어떤 곳이든 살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측면이라고 했을 때는 확실하게 좀 흐름이 빨리 갈 수 있는 곳들을 잘 선별하는 게 중요합니다. 네, 그래서 아까 제가 봤던 것처럼 어떤 다른 도시의 흐름이 어떨지를 좀 비교를 하면서 그렇게 전략을 잡으면 좋고요. 아무래도 중요한 건 전세 가격이겠죠. 전세 가격이 좀이라도 빨리 올라가 준다고 하면 내 돈을 줄이면서 더 괜찮은 입지를 선택할 수 있기 때문에 저는 그런 식으로 좀 공부의 방향을 잘 잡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도 이렇게 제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그럼 우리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